안녕하세요, 멘티 회원님. 뭐 멘토 찾기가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그거 제가 지금 한번 해봤어요. 이거 밖에 외부에 있다가 오느냐고 지금 해봤는데 여기 방송통신대학교 그 멘토 홈페이지잖아요. 멘토링 방. 여기 멘토링 라운지에 보면 여기 밑에 멘토 찾기가 있어요. 그죠? 아, 멘토 찾기에서 여기에서 학생 구분을 학생으로 하고 그리고 활동 지역을 서울로 하고 검색을 하시면, 그러니까 저로 같이 하고 싶다는 말씀이시잖아요. 그죠? 뭐 되게 뭐 영광스럽습니다만은 아무튼 <laughs> 여기 있어요. 여기 이렇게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선택하면 되지 않나요? 이거를 요 선택 저는 선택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왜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에 나와 있는데 이거를 선택하면 되는 거 아닌가 해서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 멘티 모집에도 여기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그 멘토 찾기 여기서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름을 한번 쳐볼까요? 이름을 저로 치면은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예, 같이 하셔도 뭐 될 것 같은데 예, 그렇게 해보십시오.